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관계를 제대로 맺어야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다. 할 사람은 하고 안 할 사람은 안 해도 된다. 각자 원하는 대로 생각하고 움직이면 된다. 좀 더 세분화를 해서 말하자면 많이 할 사람은 많이 하고 조금만 할 사람은 조금만 해라. 다만 안 할 거라면 혼자서만 하지 말라. 괜히 열심히 하려는 사람에게 다가가 방해를 하거나 감언이설로 훼방을 놓지 말라. 안 하고 싶다면 혼자서만 하지 말라. 당신이 무언가를 하겠다고 강하게 결심을 했다면 앞에서 말한 것처럼 자꾸만 앞에 나타나서 당신이 하려는 일에 대한 온갖 나쁜 이야기를 하거나 방해를 하려는 자들을 멀리하라. 그는 당신의 인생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들이다. 무언가를 하려는 사람은 하려는 사람들끼리 모여야 힘이 세진다. 좋은 기운이 감도는 사람들과 서로의 힘을 합쳐라. 카카오 채널 김종원 작가님의 기적의 필사법. 공부의 결과를 바꾸는 초등 독서법은 다섯 가지가 다릅니다. 독서를 통해 얻은 폭넓은 문해력을 바탕으로 국어와 영어 그리고 수학을 배우면 이전과는 전혀 다른 깨달음이 아이에게 찾아옵니다. 하나를 배우며 열을 깨닫고 영어를 배웠는데 수학의 원리까지 저절로 짐작하게 되는 놀라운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앉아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학문과 변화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게 되는 거죠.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책을 읽는 아이의 태도를 미세하게 바꿀 말을 전해주면 저절로 해결이 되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지금까지 실패했을까요? 다음 다섯 가지 문제에 직면했을 때 상황에 맞는 적절한 말을 아이에게 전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하나하나 그 해결책을 전합니다. 일. 같은 책만 반복해서 읽는 아이. 같은 책만 반복해서 읽는 게 나쁜 건 아닙니다. 다만 이렇게 말하며 아이의 생각을 자극하면 더욱 독서 효과를 높일 수 있어요. 같은 책만 계속 읽는 이유가 뭐니? 이 책이 다른 책과 다른 점이 뭐야? 반복해서 읽으면 뭐가 더 좋을까?
이. 한 분야의 책만 읽는 아이. 한 분야의 책만 읽는다는 것은 아이가 그 분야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가 되겠죠. 이때는 그 분야에 더욱 깊이 들어갈 수 있게 만들 적절한 말이 필요합니다. 이 분야의 책을 읽을 때 기분이 어때? 무엇이 너를 그렇게 열중하게 만드니? 네가 읽는 분야의 책을 한 줄로 요약한다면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 삼. 책을 거의 읽지 않는 아이. 책을 읽지 않는 아이는 지금 부모의 하루를 읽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에 아무것도 읽지 않는 아이는 없습니다. 이때 아이에게는 이런 말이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를 책 제목으로 정한다면 넌 뭐라고 쓰고 싶니? 내일은 그 책에 어떤 내용을 더 추가하고 싶어? 사. 너무 느리게 혹은 빠르게 읽는 아이. 느리거나 빠른 것은 독서에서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각각 그 가치를 빛낼 말을 들려주면 모두 아름다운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책의 어떤 부분에 가장 눈길이 갔니? 책은 천천히 읽는 게 좋을까? 아니면 빠르게 읽는 게 좋을까? 가장 빠르게 넘긴 부분은 어디야? 무엇이 너를 그렇게 하게 만들었니? 오. 수준 낮은 책만 읽는 아이. 초등 고학년이 저학년이나 읽는 책을 읽으면 부모 마음에는 걱정이 깃들죠. 하지만 책에는 따로 수준이 없어요. 읽는 아이의 수준이 다를 뿐입니다. 어떤 책을 읽어도 수준 높은 깨달음을 얻으려면 이런 말이 필요하죠. 다음에는 어떤 책을 읽으면 좋을까? 이 책을 읽는 이유가 뭐야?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많이 했어? 지금 제시한 다섯 가지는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부정적인 독서 태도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나쁜 경우는 없습니다. 좋게 활용하지 못하는 지성만 존재할 뿐이죠. 아이가 있고 그 옆에 책이 존재한다면 모든 순간이 아이의 문해력을 키우며 공부의 결과를 아름답게 바꿀 기회입니다. 앞에 제시한 말을 꼭 기억해 주시고 아이에게 전해주세요. 부모의 말이 바뀌면 책을 읽는 아이의 태도도 바뀝니다. 띵컬 김, 김종원 작가. 책을 제대로 읽는 아이의 삶은 이전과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아이는 읽는 만큼 성장할 수 있습니다. 김종원 작가님의 백 권을 이기는 초등 일 문장 입체독서법.
김종원, 김종원 작가, 자녀교육, 부모교육, 책 육아, 홈스쿨링, 질문, 초등교육, 초등독서, 초등, 초등맘, 초등글쓰기, 백 권을 이기는 초등 일 문장, 입체독서법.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매일 아침을 여는 일 분의 기적, 아이들의 낭송입니다.
매일 아침을 여는 일 분의 기적. 말이 흐르는 방향을 자세히 관찰하면 그가 자기 삶에 무엇을 입력했는지 알 수 있다.
그대의 언어를 잡아라. 언어를 바꾸면 삶이 바뀐다.